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오늘 올려드릴 신상은 약간 새틴스러운 느낌의 원단의 블라우스와 그리고 이 팬츠는 우리 하통에게 기쁜 소식 슬랙스 작년에 우리가 진행했던 건데 원단 확인하고 제가 다시 올려드릴 재입고해드릴 그 팬츠를 한번 입어봤거든요. 일단 제가 요거 이제 겨울 되니까 아무래도 따뜻한 거 뭐 아니면 뭐 또 기능성 약간 그런 것들을 많이 올려져 가는데 연말도 또 다가오고 또 우리 특히나 주아님들은 워킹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따뜻한 것만 입진 않잖아요. 예쁜 것도 입어야 되는데 겨울 블라우스 예쁜 게 뭐 없나 하다가 제가 초이스한 블라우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슬랙스랑 같이 연출해 주셔도 되고 제가 또 오늘 이런 원피스랑 한번 입어봐 드릴 건데 너무 예쁘죠? 여튼 그렇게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라서 추천을 드려볼까 해요. 살짝 당겨 볼게요. 소재는 폴리 레이온 혼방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사계절용이기 때문에 뭐 따뜻해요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요. 우리가 이제 코트나 자켓 속에 아니면 아까 보여드릴 그런 원피스 속에 레이어드용이나 아니면 뭐 실내에서는 사실 너무 따뜻하니까 그냥 단품으로도 이렇게 딱 입고 있기 너무 좋은 그런 블라우스라서 연말 되고 또 뭐 새해 되고 하니까 또 필요할 일이 한두 번씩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예쁘게 활용하시기 좋을 그런 블라우스로 추천드리고요. 일단 원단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게 지금 이게 살짝 보이시나요? 살짝 광택감이 돌아요. 근데 원단이 보면 뭔가 너무 광난다 이런 느낌도 아니고 광이 있는 것 같은데 없나 있나? 있나? 없나? <laughs> 약간 제가 촬영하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서 뭔가 너무 광이 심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있는 듯 없는 듯한 그런 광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실키하고 이렇게 약간 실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약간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지금 제 나이에 약간 조금 더 고급스럽고 up돼 보이는 느낌으로 우리 면이나 뭐 폴리 이런 거 워낙 많이 입었으니까 폴리 레이온이라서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은은하고 고급진 광택감 이렇게 흐르는 느낌, 요 살짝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봄, 가을에도 괜찮지만 겨울에 특히나 실내에서 깔끔하고 모던한데 뭔가 화사하게 우리에 맞게 우아하게 연출해 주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이걸로 소재를 보여드릴까요? 약간 요런 느낌. 근데 여기서 광은 전혀 안 나타난다. 그쵸?
컬러감은 제가 입은 베이지, 약간 민트기도 도는 굉장히 오묘한 컬러감이라서 예쁘고요. 이거는 지금 좀 많이 밝게 나오는데 아주 다크한 먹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두 가지 컬러라서 주아님들이 모던하게 클래식하게 매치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전체 제가 통통 66이었잖아요. 그랬을 때 가슴 단면이 제가 가장 넓은 부분이 95cm예요. 그랬을 때도 많이 넉넉한 핏. 근데 이렇게 할 때 광택이 살짝 살짝 보인다, 그쵸? 이렇게 은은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힙 라인이 제가 100cm예요. 둘레가. 그랬을 때 전체 이렇게 안 넣고 입었을 때 넉넉한 핏이라서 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연출해 주셔도 되고, 이쪽에 예쁜 핀턱 주름이 두 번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뭐 살짝 넣어서, 저는 넣어서 입을 일이 잘 없을 것 같은데 조금 뭐 허리 더 날씬하신 주아님들 슬랙스랑 연출하실 때 살짝 넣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연출해 주셔도 뭔가 기본도 괜찮긴 해요. 근데 요런 핀턱 때문에 조금 더 뭔가 조금 더 우아한 느낌, 뭔가 좀 더 갖춰진 느낌, 그런 느낌으로 연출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원단이 너무 독특하고 이게 제가 화면으로 다 표현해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 원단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이런 약간 실크 같은 느낌의 원단을 너무나 입고 싶었는데 너무나 괜찮은 가격대에, 그리고 컬러감도 뭔가 연베이지인 듯 하면서 약간 오묘하게 민트빛이 도는 그런 느낌이라서 진주 귀걸이 하나 딱 끼워주고, 제가 지금 오늘 없어서 못했는데 여기 진주 귀걸이 하나 딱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코트 속에 딱히 레이어드 용으로 말고 이거 하나만 단품으로 딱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을 걸로 추천드릴게요. 전체 품 넉넉하고 길이감 넉넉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내서 입으셔도 되고, 요런 슬랙스에다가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서 입어주셔도 좋고, 또 소매는 이렇게 긴 느낌이거든요. 긴 느낌인데 통도 넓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통통한 우리가 입었을 때도 뭔가 이 원단 자체에서도 가볍기 때문에 막 이렇게 답답하거나 부한 느낌, 그런 느낌이 없고, 그리고 원단 자체도 뭔가 실키하면서 또 이렇게 너무 나풀나풀거리지는 않고 모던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뭔가 입으면 입을수록 조금 더 이렇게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그런 블라우스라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강추드리는 그런 블라우스니까 주아님들 요거 요즘에 추운데 무슨 블라우스야 안 하시잖아요. 이런 거 꼭 하나씩 필요하시잖아요. 제가 요런 DM을 몇 번 많이 받고 저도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또 연말에 어디 뭐 모임 가거나 혹시 뭐 상황이 돼서 갈 때는 가볍게 요런 거 입어주시면 뭐 저녁까지도 히터 속에서 안에서 실내에서 너무 괜찮게 활용하시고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 소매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겨울이라도 뭐 어차피 실내니까 이렇게 살짝 걷어 입는 거 좋아하는데 걷어서 이렇게 막 팔에 여러 개 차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랬을 때 뭔가 이렇게 부족함 없이 우리에게 맞게 이렇게 넉넉한 이런 핏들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개인적으로 주아님도 이렇게 슬랙스랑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뒤쪽에도 기장 이렇게 자연스럽게 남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연출해 주셔가지고 편안하게 연출해 주실 걸로 너무 추천을 드려보고요. 그렇게 해서 추천을 드리고, 이거 바지는 제가 내일 확실히 재입고 reorder 예정이 되면 제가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튼 요 블라우스 너무 예쁘니까 요런 핏도 너무 예쁘네요. 구입해 주시면 우리 몸에 맞게 우리에게 맞게 여리여리하고 고급스럽고 우아한 핏으로 연출하시기 좋을 daily look, upstyling look으로 다 활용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입으시기를 추천드려 볼게요.